모닝 터보.
위험해요.
자, 탈리아까지 도착. 여기서 선취점이 헬퍼가 여기서.
아, 이거는 살기 어려워 보이죠.
강하게 압박을 하고 있었던 거죠.
네, 자
그래도 이거 쉔 넘어오면서 어떻게 상황 만들어보고 있는 건데.
네.
그렇습니다. 자, 스피드 반대쪽으로
라그나로크 써주면서
라그나로크 쪽을 계속 주시하고 있어요.
타주기 오, 점멸까지 사용하면서 한번
적통화에 맞추면서
적통화에
쫓아가 보는데요.
잡았어.
와.
자, 싸움에서는 이거 bottom 쪽도 자, 헬퍼 한번 노려보네요.
근데 이거 쉔이 킬을 드레이븐이 먹으면 안 되는데요. 이거 드레이븐이 아!
이거 드레이븐이 먹으면 드레이븐이 ever8은
아, 맞을 때마다.
근데 이게
스피릿.
스피릿.
와.
그래서 지금 사방에서 주신
근데 이게 지금 근데 뒤에 친구들 많이 있거든요. 이거
위험해요.
몰아붙였습니다. 여기서
탐켄치가 먹어줄 수가 없네요.
없었네요. 아, 엘라도 바위돌
자, 순식간에 들 선수 먼저 잡혔고 마린
터졌어요.
전멸
나왔습니다.
셉티드, 와, 적통말 대박.
와, 셉티드
자, 잡아내긴 했는데 자, 세티드
자, 그런데 스킬 다 썼고, 와,
버텨내라, 버텨내.
와, 에버도
말랑! 말랑! 마린 선수도 마음대로 못 싸워주고 있죠. 도발?
그렇죠. 도발.
자,
이거 꽤 위험한데요?
와,
마린도 여기 두 칸에 한 칸에.
먹었어요, 먹었어요. 자, 그럼 올라프 버틸 수 있나요?
먹었어요. 한타 각 봐야 돼요.
자, 스피릿.
훈련한 힘, 볼까요?
자, 마린.
마린을
자, 들어왔습니다.
자, 마린 피오라, 들, 잘 버티고요.
마린.
많이 나오는 게 이럴 때 미드라이너의 로밍이 중요한데.
이거는 좀 느낌이 다르죠, 이거는.
아니, 이게 왜 여기 있어요? 와, 아, 바로 차주면서 적통알 대박!
자, 말랑 오로가 여기서 그와 함께 자, 몰아붙이는 ever8 여기서.
앞쳤습니다. 훈련한 힘. 자, 이거는 그림 나쁘지 않은데요?
자, 몰아붙였어요.
지금이 기회예요.
자, 마린
afreeca.
자, 마린 피오라가 장판 터뜨려주고 딜로
피오라가 응수로 버텨주고,
버티지
버티면서, 와,
아,
못합니다.
딜량이.
들이
Double kill, triple kill에 이어서 넥서스까지.
트리플 가나요? 아.
ever8 여기서 넥서스 파괴 경기 마무리 짓습니다.